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삶, 주 안에 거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여러 가지의 도전들, 걱정들, 근심들, 그 모든 것들이 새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통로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눈을 들어 십자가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생명의 능력, 주님의 역사하심을 간증하며 고백하며 감사의 삶, 은혜의 삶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